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미토입니다. 자, 브이로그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아주 귀한 걸 뽑았는데 이게 이천일 년에 출시된 줄 아는데 제조일이 어, 여기 보시면 이천사 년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도 상당히 오래된 제품이고 제가 태어나기 전에 나왔다는 그건 당연한 거겠죠. 이천일 년이든 이천사 년이든 제가 태어나기 전입니다. 자, 원래 책상에서 리뷰하려고 했으나 이게 음, 노트북 때문에 오늘은 책상을 이용하지 않고 바닥에서 일단 깐 다음에 조립은 알아서 하고 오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요즘에 나오는 제품이 아니고 옛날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언박싱을 하기 전에 일단은 아까 전에 까와서 이런 식으로 일단 돼 있지만 이렇게 하면 일단 상자를 꺼내겠습니다. 어. 자, 자, 어. 자, 일단 박스를 음, 박스 안에 이제 아무것도 없고 설명서, 음, 뭐 이렇게 뭐 이건 제가 다시 보면서 어차피 조립할 거고, 여기 안에 아까 까봤는데 그 여기 안에 있던 몇 개의 제품, 이거 중국 건데 까면은 그 제품이 아니라 다른 뭐 여기서 만들다 나온 거나 뭐 그런 게 뭐 들어있어요. 그냥. 그리고 일단 이거랑 이렇게 브릭을 싸주셨습니다. 그럼 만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만들고 왔습니다. 어, 이 트럭 같은 경우도 구매하고 처음부터 다시 다 만들고 왔고요. 음, 만들다 보니 이게 본드를 붙이는 적이 있어서 이건 나중에 커터칼로 긁어내 세게 하고 이 의자 한 개는 제외했습니다. 어, 그래도 이걸 <clears throat> 당시 출고가가 삼만 오천 원이라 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솔직히 피규어보다는 이런 건물이 더 중, 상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고, 어차피 나머지 캐릭터들은 다 괜찮았고, 이게 얘가 여기 안 들어있는 캐릭터로 알거든요. 어, 그 어쨌든 <clears throat> 여기 이게 메뉴판인 것 같고, 메뉴판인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이 갑자기 중간에 끊겨버려가지고 음, 저도 다 갑자기 당황해가지고 편집했을 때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이, 안, 그 옥스포드 안중근 의거, 안중근 의거 같은 경우는, 어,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원래 팔월 십오일 그 광복절 기념으로 리뷰하려 했으나 배송이 많이 지연됐네요. 그래서 급하게 구한 게 만 원으로 그걸 구했습니다.
소비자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라고 박스에 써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정도 했겠죠. 근데 만 원에 구했고 그게 요즘 가치로 되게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되게 귀한 거라고. 음, 여기 피자 있고 뭐 여기 문 다 열리고요. 음, 요즘 찾아볼 수 없는 특이한 문입니다. <clears throat> 음, 뭐 그 옛날 제품이어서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었긴 한데, 어, 그래도 평을 하자면요, 그 요즘 나온 것보다 품질이 더 좋습니다. 블럭이 단단합니다. 그 피규어가 요즘 거 있잖아요. 마감이 잘 돼 있어요. 요즘 거 마감 안 돼 있어서 다리가 좀 고정이 안 돼요, 잘. 그 코브라 전투단, 음, 옥스퍼드 코브라 전투단 제가 두 개 갖고 있는데 다리 마감이 좀 잘못된 게 피규어가 좀 있어요. 브릭은 다 괜찮은데 고정력이 좀 약하고, 그런 거에 비하면 이거는 진짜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토미토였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